오늘은 노는 날!
한복 입고
이렇게 막 제대로 머리하고 한복 입어본 걸 처음 해봤는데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아, 희진이 말 진짜 잘해.
<laughs> 사실 제가 단발머리라서 이렇게 쪽머리가 될 줄 몰랐는데 쪽머리가 돼서 되게 신기하고, 그다음에 이 옷 노리개가 너무 예뻐가지고 나중에 한복 맞추러 갈 때 이런 비슷한 노리개 꼭 사고 싶어요. <laughs>
아무래도 노리개나 머리 장식 같은 게 제일 인상 깊긴 했는데 머리를 이렇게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손봐주실 줄은 몰랐거든요. 이것도 붙여주시고 그리고 옷도 평소에 이런 약간 프린트가 붙어있는 이런 자수가 놓여져 있는 원단을 저희가 직접 사기에는 이렇게 이쁜 게 잘 없어서 이런 기회에 이쁜 옷 입게 돼서 좋고요. 평소에 잘 못 입던 색도 입게 돼서.
보통 한복 입은 걸 보고 다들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 약간 오히려 좀 재밌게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다 같이 다니면 별로 안 부끄러워요. <laughs> 한복의 아름다움을 딱 자랑하고 보여주는 느낌이어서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오늘 보라색 한복을 너무 입고 싶어가지고 보라색 저고리를 먼저 골랐고요. 그다음에 보라색 저고리를 골랐는데 이 고름이 노란색이라서 이 고름색에 맞춰서 치마도 노란색으로 골랐어요.
저는 일단 이게 신상이라고 들어서요, 저고리가.
노랑 치마를 입고 싶어서 노랑 치마를 고르고, 개인적으로 약간 위아래가 뭐라 해야 되지? 보색이라 하나? 약간 색깔 계열이 좀 다른 걸 좋아해서 약간 청록색 고름이 달린 이색 저고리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평소에 한복을 많이 입는데 항상 채도 높은 색을 많이 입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어쩌다 보니 제 원래 취향을 따라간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입었던 <laughs> 빨간 치마에 노란 저고리를 입게 되었습니다.
너의 퍼스널 컬러가 무슨 톤인지
공주 옆구리
대박이다.
We're too young to talk about forever, talk about the weather, to know any better. I just want to laugh until I can't breathe. Midnight moonlight dancing, never get enough sleep.
더 위로 살짝 덜어봐. 살짝 갔다가 하시고 이겼네요. 이렇게요?
Oh, the whole night through. And we could count the distant tumbling stars from the roof of our cars, letting go of our hearts. Close your eyes, pretend that it's your first kiss. Darling, can you feel it? Oh, so ignorant bliss, oh, the whole night through. 'Cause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be young. Play and make believe, come and rescue me. Feel the sun on my skin and scream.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여러분도 한복 입고 돌아가요.
wild and free, baby, we could dream farther than our eyes have ever seen. I don't wanna grow up.